불교 설화 48 우필라카쇼 형제의 귀의. 석존께서 녹야원에서 왕사성으로 가던 도중 나인자나강가에 있는 우필라라는 촌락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 촌락에 우필라카쇼오라는 바라문의 수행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오카와 마칼타 양쪽 나라 사람들은 모두가 그를 아라한이라고 부르며 존경하고 있었습니다. 석존은 이러한 우필라카쇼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하룻밤 묵겠으니 석실을 빌려주시오. 이렇게 말하자 그는 좋습니다. 중님, 이 석실에는 무서운 동룡이 살고 있기 때문에 당신을 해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좋다면 묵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석존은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다만 방을 빌릴 따름이지 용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는 그렇다면 어서 묵어 가시도록 하십시오. 보시다시피 이 방은 꽤 넓으므로 자유롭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석존을 석실 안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석존은 방으로 들어가 좌구를 깔고 몸을 바르게 하고 마음을 올바르게 하고는 발을 포개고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석존이 이처럼 조용히 방 한가운데 앉아 있노라니 동룡이 나와서 연기를 뿜어댔습니다. 석존 역시 이에 응해서 연기를 발산했습니다. 동룡은 다시 불을 발산했습니다. 그래서 석존도 다시 이에 응해 불을 뿜어댔습니다. 이렇게 해서 석실 안에서 연기와 불꽃이 한꺼번에 일어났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멀리서 이 광경을 보고는 다음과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구도는 훌륭한 모습을 하고 있었으나 지금쯤 동룡 때문에 죽음을 당하였을 것이다. 분한 일이다. 한편 석존은 석실 안에서 다음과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 동룡의 몸에 상처를 입히지 않고 항복시켜야겠다. 용이 발산하는 연기와 불꽃은 차차로 식어져서 석존의 몸으로부터는 무수한 빛깔로 물들인 광명이 발산되었습니다. 동룡은 불쌍하게도 석존의 바리때 안에 작은 몸체로 되어져 담아지고 말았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 석존은 우필라카쇼가 있는 곳으로 가서 바리때 속에 작은 몸체로 변화된 용을 가리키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동룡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작은 뱀을 말하는 것입니까? 저는 보시다시피 그를 항복시키고 말았습니다. 우필라카쇼는 이것을 보고 깜짝 놀랐으나 다음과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스님 구담은 드디어 이 동룡을 항복시키고야 말았다. 실제로 그는 큰 신통력을 갖추고 있다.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은 가지고 있지 않을 것이다. 그는 석존을 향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룻밤 더 주무시고 가십시오. 제가 식사를 대접하겠습니다. 석존은 우필라가 쇼가 시키는 대로 다시 하룻밤을 묵고 가기로 하고 식사 대접을 받고는 다시 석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은 화광삼매에 들어갔습니다. 화광은 석실을 비추어서 불꽃처럼 빛났습니다.
우필라 카쇼는 밤중에 일어나 이 광경을 보고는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훌륭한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저 석실 안에서 지금은 타 죽었을 것이다. 그는 제자들을 데리고 그 석실을 둘러쌌습니다. 밤이 지나고 조용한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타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석존이 조용히 석실 문을 열고 나타났습니다. 우필라 카쇼는 깜짝 놀라서 마음을 진정시킬 수가 없었지만 간신히 마음을 가다듬고는 아침 식사를 하러 가십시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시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어젯밤은 어찌하여 큰 불빛이 석실에서 일어난 것입니까? 어젯밤 나는 화광삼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석실이 불꽃처럼 빛난 것입니다. 우필라 카쇼는 다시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화광삼매에 들어가서 이 석실을 불과 같이 만들었다. 실제로는 큰 신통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가지고 있진 않을 것이다. 아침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우필라카 쇼와 작별을 하고 가까운 숲으로 가서 거기서 숙박을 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우필라카 쇼는 재차 석존을 방문해서 아침 식사를 하러 갑시다. 이렇게 말하면서 권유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석존은 먼저 가십시오. 저는 한 발자국 늦게 가겠습니다. 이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석존은 우필라 카쇼가 가버리고 난 다음에 염부제로 가서 염부나무의 열매를 따서는 그보다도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우필라 카쇼가 집으로 돌아와 보니 벌써 석존이 앉아있는 것을 보고 놀라면서 나보다도 뒤에 떠났으면서도 어찌하여 먼저 여기에 오시게 되었습니까? 이같이 물었습니다. 우필라카 쇼야, 난 당신이 가고 난 다음 염부제에 가서 염부나무 열매를 따가지고 여기에 온 것입니다. 이 열매는 빛깔도 향기도 좋습니다. 어서 먹어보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서 석존은 염부나무 열매를 앞에다 내놓자 우필라카 쇼는 저는 괜찮습니다. 어서 혼자 드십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신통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얻고 있지 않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튿날 아침 다시 우필라카 쇼는 석존을 방문하고는 아침 식사를 하러 가 주십시오 하고 권유를 했습니다. 석존은 다시 먼저 가십시오. 저는 한 발자국 늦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는 우필라카 쇼가 사라지자 다시 염부제에 가서 칼리로쿠 나무의 열매를 따서 그보다 먼저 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필라카 쇼는 나중에 와서는 석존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놀라며 나보다 늦게 떠났으면서도 어찌해 먼저 오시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당신이 떠나고 난 다음에 염부제로 가서 칼리로쿠의 나무 열매를 따가지고 여기에 온 것입니다. 이 나무 열매는 색도 좋고 향기도 좋으니 어서 먹어보십시오. 석존은 이렇게 말하면서 열매를 내놓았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나는 많이 먹었습니다. 어서 혼자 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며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큰 신통력을 갖추고 있으나 나처럼 깨달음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이다. 석존은 식사가 끝나고 다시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튿날 아침 다시 우필라카쇼는 석존을 방문하고 어서 아침 식사를 하러 가십시다 하고 권유를 하자 석존은 먼저 가십시오. 저는 한 발 늦게 떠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말하면서 우필라카쇼가 사라지자마자 북쪽에 있는 우탄오츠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자연적으로 돋은 우루치 쌀을 채취해서 우필라카쇼보다 먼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늦게 와서는 저보다도 늦게 떠나셨는데 어찌 먼저 여기에 오시게 된 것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석존께서는 당신이 가고 난 다음 북쪽 우탄 오츠에 가서 자연적으로 돋아있는 우루치를 채취하여 여기 온 것입니다. 이 쌀은 색깔과 향기가 좋으니 어서 먹어보십시오. 하고 말하며 쌀을 앞에 내놓았습니다. 그러자 우필라카쇼는 저는 많이 먹었습니다. 어서 드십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다시 구담은 크나큰 신통력을 갖추고 있으나 나처럼 깨달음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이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다시 숲으로 돌아갔고 이튿날 아침 다시 우필라카쇼는 석존을 방문하여 아무쪼록 아침 식사하러 가십시다 하고 권유했습니다. 석존은 역시 먼저 가시라. 한 발 늦게 떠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우필라카쇼가 사라지자마자 도리천으로 올라가서 연꽃을 따서는 그보다 먼저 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석존이 자기보다 먼저 와 있는 것을 보고 어찌하여 먼저 여기에 오게 되셨느냐고 묻자 석존은 저는 당신이 가시고 난 다음 도리천에 올라가서 연꽃을 따가지고 왔습니다. 이 꽃은 빛깔도 좋고 향기도 좋습니다. 어서 이 꽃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꽃을 앞에 내놓자 우필라카쇼는 저는 많습니다. 어서 혼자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다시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대신통력을 갖고 있으나 나 같은 깨달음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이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다시 숲으로 돌아갔죠. 그날 밤 사천왕은 설법을 듣기 위해 석존을 방문했습니다. 천인들이 발산하는 빛이 숲 전체를 비추어 큰 불이 한데 뭉친 것 같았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밤중에 일어나 이런 광경을 보고 이튿날 아침 식사에 초대하기 위해서 석존을 방문했습니다. 어젯밤엔 이 숲에 불꽃이 뭉친 것처럼 빛났었는데 어찌된 일입니까? 어젯밤엔 사천왕이 법을 듣기 위해 왔는데 그 빛이 수풀에 반사되어 불처럼 보인 것입니다. 석존의 이 같은 말을 듣고 우필라카쇼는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대신통력을 가지고 있으며 깨달음을 열고 있다. 그러나 나 같은 깨달음을 얻고 있지 않을 것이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다시 숲으로 돌아갔고 그날 밤 제석천 왕이 법을 듣기 위해 석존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 몸에서 발산하는 빛은 큰 불덩어리가 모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더구나 전날 밤의 빛보다 더욱더 깨끗하고 큰 빛이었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밤중에 일어나 이 빛을 보고 이튿날 아침 석존을 방문하여 식사에 초대하면서 전처럼 물으면서 하는 말이, 어젯밤엔 전날 밤에 있었던 것보다도 더 크고 깨끗한 빛이 보였는데 그것은 어찌된 일입니까? 그것은 제석천 왕이 법을 듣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빛입니다. 석존의 이 같은 말을 듣고 그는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대신통력을 가지고 있으며 깨달음을 얻고 있으나 나 같은 깨달음을 얻고 있지 않을 것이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다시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범천왕이 법을 듣기 위해 석존을 찾아왔습니다. 그 몸에서 발산하는 빛은 숲을 밝게 비추어 전날 밤보다도 더욱 깨끗하고 큰 불의 집단처럼 보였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밤중에 일어나 빛을 보고는 다음날 아침 석존을 다시 방문해 다음과 같이 다시 물었습니다. 어젯밤엔 전날 밤보다 더 크고 깨끗한 빛이 보였는데 어찌된 일입니까? 그것은 범천왕이 법을 듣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석존의 말을 듣고 그는 또 생각하길, 구담은 대신통력을 갖추고 깨달음을 알고 얻고 있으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얻고 있지 않을 것이다. 식사가 끝난 후 석존은 숲으로 돌아갔고 그 이튿날은 우필라카쇼가 봉사하고 있는 신의 제사가 행하여져서 마갈타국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마음속으로 생각하길, 오늘은 구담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의 아름다운 얼굴과 훌륭한 모습으로 여기에 나타나면 참배를 하러 왔던 사람들은 모두 나를 버리고 그를 스승으로 우러러볼 것이다. 석존은 그의 이러한 마음을 알고 즉시로 북쪽의 웃단 오츠로 가서 자연의 우루치쌀을 채취해서 다시 아노쿠 대촌가로 가서 하루 동안 좌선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필라카쇼는 석존이 올까 해서 식사 준비를 해놓고 기다렸으나 끝내 그날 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음날 아침 석존을 방문하여 식사에 초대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어제는 어째서 오지 않으셨습니까? 어제는 큰 제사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저는 꼭 오실 줄 믿고 식사 준비까지 했었는데. 그러나 당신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스님 구담이 오지 않았으면 하고 그가 그 훌륭한 모습으로 여기 나타난다면 참배를 하러 왔던 사람들이 모두 나를 버리고 그를 스승이라고 우러러볼 것이라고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양보를 해서 북쪽에 있는 웃단 오츠에서 우루치를 채취하고 하루 종일 아노쿠 대촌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석존으로부터 이런 말을 듣고 그는 깜짝 놀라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구담은 실제로 대신통력을 갖추어서 나의 마음까지도 깨달아 알아보았구나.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아직도 얻진 못했을 것이다. 식사가 끝나고 석존은 다시 숲으로 돌아갔죠. 그날 석존은 값이 비싼 분소의 가사를 얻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옷을 빨 것인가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석천 왕이 석존의 마음을 알고는 즉시 석존 앞의 땅을 손으로 가리키자 거기에 크고 깨끗한 못이 파여졌습니다. 그러자 석존은 어디에 올라가 이 옷을 빨아야 할 것인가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으려니 제석천은 석존의 마음을 알아차리고는 마주쿨라 산으로 가서 사각의 큰 돌을 가지고 와서 석존의 앞에다 놓았습니다. 석존은 이 돌 위에 올라가 세탁을 하였습니다. 옷을 빨고 난 석존은 어디에 말릴 것인가 생각을 하자 한 제석천 왕이 석존의 마음을 알고는 마즈콜라 산으로 가서 가늘고 긴 큰 돌을 가지고 와서 이것을 석존 앞에 갖다 놓았습니다. 석존은 그 위에다 옷을 말렸죠. 그리고 옷을 벗고 못 속으로 들어가 목욕을 하고는 어떻게 해서 이 못을 나올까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못 밖을 향해서 가지를 늘어뜨리고 있던 큰 카키오 나무가 자연적으로 못 속으로 가지를 구부려 석존은 이를 기어 올라가서 못으로부터 나올 수가 있었죠. 이튿날 아침 오필라가 쇼가 식사에 초대하기 위해 석존을 방문하자 지금까지 없었던 크고 깨끗한 못이 파여져 있는 것을 보고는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 못이 보이지 않았는데 어찌해서 만들어진 것입니까? 난 어제 값비싼 분소의를 얻게 되어 어디서 옷을 빨아 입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석천이 여길 손으로 가리키자 이 못이 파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못을 지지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신의 사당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이 네모진 돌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내가 어디에 올라가서 세탁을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석천이 마즈쿨라 산에서 가지고 와서는 여기다 놓아주었습니다. 이 가늘고 긴 돌은 어디서 난 것입니까? 이것은 내가 어디에 옷을 말릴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석천이 마주쿨라 산에서 가지고 와선 여기에 세워주었습니다. 이 못 수면에 가지를 구부리고 있는 나무는 어찌 된 것입니까? 이것은 내가 이 못에서 목욕을 하고 어디로 올라갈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밖으로 향하고 있던 가지가 수면을 향해서 늘어뜨려진 것입니다. 이 나무는 신수와 조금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우필라카 쇼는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다음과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구담은 대신통력을 가지고 있다. 제석은 그가 바라는 물건을 공급해주며 정의 없는 물체마저도 마음대로 한다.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아직 얻지 못했을 것이다. 석존은 식사를 끝내고 다시 숲으로 돌아갔고 석존이 돌아간 다음 우필라카 쇼는 문득 다음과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오면 무엇이든 먹이고 싶다. 그러자 석존은 500명의 스님에게 옷을 만들어 입히고 바리때를 들려서 우필라카 쇼가 있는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는 저 멀리서 500명의 스님들이 오는 것을 보곤 큰일 났구나. 저 스님들은 어찌하여 이곳으로 오는 것일까? 나는 저 많은 스님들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자 석존은 그의 마음을 미리 알고 즉시 신통력을 중지하고 500명의 스님들을 없애고 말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보고 구담의 신통력이 틀림없다 생각했습니다. 또 잠시 있다가 우필라카쇼는 누가 오면 무언가 먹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석존은 500명의 바라문의 학생을 만들어서 손에 병을 들리게 하고 그가 있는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는 멀리서 500명의 바라문 학생이 오는 것을 보고는 큰일이구나. 저 500명의 학생들을 어떻게 해서 먹인단 말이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석존은 즉시 신통력을 중지하여 500명의 바라문 학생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는 이것을 보고 신통력이 틀림없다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또 우필라카쇼는 누가 오면 무언가 먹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석존은 즉시 불에 대하여 모든 것을 청정에 대한 덕망이 있다고 하는 500명의 바라문을 만들어 석실 가까이에서 화신을 빌게 했습니다. 우필라카쇼는 또 이를 보고 큰일이구나. 저 500명의 바라문은 무엇 때문에 온 것일까? 나는 저 바라문에게 어떻게 해서 먹을 것을 준단 말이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석존은 신통력을 중단하고 500명의 바라문을 없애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보고 구담의 신통력이 틀림없다 생각했죠. 우필라카쇼 제자들은 하루에 3번 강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때는 마침 엄동설한이었는데 석존은 강에서 나와 추위에 떨고 있는 그들 앞에 500개의 화로를 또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구담의 신통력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했죠. 그들은 즉시 이 화로에다 불을 지피려고 장작을 쪼개려고 도끼를 들어 올렸으나 올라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도끼를 가진 손을 위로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이같이 그들은 생각을 했어요. 올렸던 도끼를 내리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역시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했더니 병이 기울어지며 물이 화로 위에 쏟아졌습니다. 이것도 또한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불이 꺼졌기 때문에 물을 쏟는 것을 중단하려고 했으나 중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다시 생각했더니 병은 원래대로 되돌아가게 되어 쏟는 것을 중단할 수가 있었고 이건 역시 구담의 신통력 때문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때 하늘이 갑자기 검은 비구름에 덮이어 코끼리 오줌과 같은 큰 빗방울이 내렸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물이 허리까지 차게 되었죠. 우필라카 쇼는 이때 구담은 단정해서 사람 중에서 제일이다. 이 큰 물 때문에 떠내려 가고 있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자들을 이끌고 한 척의 나뭇배에 타고는 석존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나 석존은 맨 땅을 걷고 있었으며 그 땅 위에서는 한 방울의 물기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를 보고는 구담은 대신통력을 갖추고 있다. 무정한 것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 그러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얻고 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는 석존이 있는 곳으로 가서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그러자 석존은 먼저 가십시오. 저는 한 발 늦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우필라카 쇼가 사라지자마자 거기서 그의 모습을 없애고는 우필라카 쇼가 타고 있는 배 밑을 뚫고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이를 보고는 구담은 대신통력을 갖추고 있으나 나와 같은 깨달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했죠. 그랬더니 석존은 우필라카 쇼를 향해서 엄숙히 말했습니다. 너는 항상 마음속에 구담은 자기와 같은 깨달음을 터득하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내가 너를 보건대 너는 깨닫고 있지 않다. 아니, 깨달음의 길에 향하고 있지도 않다. 우필라카 쇼는 드디어 석존에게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구담은 실로 큰 깨달음을 터득해서 대신통력을 갖추고 있다. 그를 따라서 수행하도록 하자. 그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석존 앞으로 나아가 석존의 길에 들어갈 것을 원했습니다. 석존은 이를 허락하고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너에게는 500명의 제자가 있다. 그 제자들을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그래서 우필라카 쇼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자기는 구담의 문하로 들어가서 수행하려고 한다는 결심을 말하고 각자 자기 뜻대로 스승을 찾아서 길을 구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은 입을 모아 우리들은 이미 구담을 믿고 있었습니다. 다만 스승이 믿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는 즉시 머리털을 삭발하고 정의를 벗고 사화의 도구와 입을 가시는 물병과 함께 나인자나 강에다 던져버리고 석존의 발에다 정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석존은 500명을 위해서 설법을 하고 법안을 열게 하였습니다. 이 나인자나 강의 하류에는 우필라카 쇼의 다음 동생인 나다이 카쇼가 300명의 제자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사람의 제자가 강가에 나와보니 강 위로부터 머리털, 정의, 사화의 도구, 입을 가시는 물병 등에 떠내려오는 것을 보고 놀라서 나다이 카쇼가 있는 곳으로 뛰어와서는 강 위로부터 머리털, 정의, 사화의 도구, 입가시는 물병 등이 떠내려오고 있습니다. 강 위에 살고 계시는 스승님의 형님인 우필라카 쇼님이 누군가의 죽음을 당한 것이 아닙니까? 하고 알렸습니다. 우필라카 쇼의 막내 동생인 가야카쇼는 200명의 제자들과 함께 마가다 가야시의 서남쪽에 있는 가야 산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나다이 카쇼는 이와 같은 보고를 받자마자 한 사람의 제자를 가야산으로 보내어 이러한 사실을 알리고 즉시로 돌아오도록 명령했습니다. 이런 전가를 받은 가야카쇼는 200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급히 산을 내려와서 작은 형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죠. 두 사람의 동생은 한 사람의 제자에게 명해 강 위에 사는 큰 형의 형편을 살피러 보냈습니다. 그 제자가 가보니 악인에게 죽음을 당하지도 않고 우필라카쇼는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500명의 제자들과 함께 스님인 구담에 입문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돌아서서 이러한 사실을 보고하였더니 총명해서 사물에 미망하지 않던 형님이 500명의 제자들을 이끌고 구담 문하로 귀의하는 데는 반드시 생각하는 바가 있어서 그랬을 것이다. 우리들도 역시 신뢰하는 형님을 따라서 구담의 문하로 들어가도록 하자. 나다이 카쇼와 가야 카쇼는 제자들을 데리고 큰 형을 찾아가서 불문에 들어갈 것을 알렸습니다. 우필라카쇼는 즉시 두 사람의 동생과 500명의 그들의 제자들을 데리고 석전이 있는 곳으로 가서 부처의 발에 정리하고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세존이여, 저에게는 나인자나강가에 300명의 제자를 가르치고 인도하고 있는 나다이 카시오라고 하는 둘째 동생과 가야산에서 200명의 제자들을 교도하고 있는 가야 카시오라는 막내 동생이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여기에 와서 세존을 따라서 수행을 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들의 출가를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석존은 그들의 출가를 허락하고 설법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법안을 열고 정법을 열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에 대하여 모든 것을 청정하게 한다는 덕이 있다고 해서 불을 존중하고 이를 공경하는 세 사람의 사화외도는 1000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불문에 들어가서 스님이 되었습니다. 석존은 이들 제자들을 이끌고 나인자나강을 건너 마갈타의 수도 왕사성으로 향했습니다. 그것은 석존이 아직 수도하기 전 이 나라의 왕인 빔비사라 왕과 만일 자신이 성도하게 되면 우선 왕사성으로 와서 왕을 제도하기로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석존 일행은 왕사성 밖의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석존은 숲 안에 있는 젠주니 쿨리츠 수왕 아래에다 자리를 정했습니다.
빔비사라 왕은 이 말을 듣고 대신들을 거느리고 행렬을 정돈해서 석존을 만나기 위해서 왕사성을 나왔습니다. 장림에 닿자마자 마차에서 내려 걸어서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숲에 들어가서 저 멀리를 바라보니 석존이 많은 제자들에 둘러싸여 젠주니 쿨리츠 수왕을 등으로 하고 자금색의 얼굴을 빛내면서 앉아 있었습니다. 왕의 마음은 기쁨으로 넘쳐 흘렀죠. 그는 석존 앞으로 나아가 부처의 발에 절을 하고 물러나서 그 앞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왕을 따라왔던 신하들도 저마다 석존께 예배를 하고 자리를 잡았죠. 그러나 마갈타 사람들은 석존과 나란히 세 사람의 형제가 1000명이나 되는 제자들과 함께 앉아있는 것을 보고 놀랬습니다. 우필라카 쇼는 마갈타와 오오카의 두 나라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석존이 우필라카 쇼를 따라서 도를 구하고 있는지, 우필라카 쇼와 그 제자들이 부처님을 따라서 수행을 하고 있는지를 분간하기 힘들었습니다. 석존은 사람들의 마음을 통찰하고는 우필라카 쇼에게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너희들은 전과 다르다. 사화의 도구도 모두 버리고 말았다. 나는 너에게 사화의 도구를 버린 이유를 묻고 싶다. 그러자 우필라카 쇼는 아름다운 음식이나 여자를 구하기 위한 기도라는 것은 모두가 미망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사화의 도구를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석존은 다시 아름다운 음식이나 여자에게 즐거움이 없다면 천상과 지상의 어느 곳에 즐거움이 있느냐? 이렇게 묻자 우필라카 쇼는 지금 나의 눈에는 천상도 지상도 모두가 무상한 것이기 때문에 사화의 기도를 중지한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답만으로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는 어느 쪽이 스승이고 어느 쪽이 제자인지 분간할 수가 없었죠. 석존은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우필라카 쇼에게 다음과 같이 명했습니다. 우필라카 쇼야, 뒤로 돌아가서 나의 등을 우러러 보아라. 그러자 그는 허공으로 올라가 석존 앞에 내려와선 석존의 발에 예배하고 손으로 부처의 발을 만지고 스스로 이름을 밝히고 말하길, 세존은 저의 스승입니다. 저는 세존의 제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부채를 가지고 석존의 뒤로 돌아가 석존의 등을 붙였습니다. 이리하여 마갈타 사람들은 전에 자기들이 숭배했던 우필라카 쇼가 석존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석존의 위대함에 놀랐습니다. 이리하여 석존은 빔비사라 왕을 비롯하여 마갈타 사람들을 위해서 설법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 법화에 따라서 모두 법안을 열고 정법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